머리카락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여긴 어디죠?
경주월드.
우리 오늘 무슨 날이죠? 며칠이죠, 오늘이?
12월 31일!
짜잔! 수험생 자유권. 아! 우와! 야, 빨라, 빨라, 빨라. 야, 안녕.
안녕.
동아, 안녕.
야, 간다, 간다, 간다.
안녕.
와, 재밌어. 나 타면 진짜 바로 보여. 근데 눈 뜨니까 훨씬 안 무섭다.
야, 솔직히 자이로들 보면 재밌었어. 토네 진짜 토 나온다, 진짜. 이제 뭐 타러 가요? 어, 어, <laughs> 말도 안 해줘. 와, 잘 쳐. 꽉 잡아. 언니, 달린다.
안녕.
안녕. 이제 경주월드 끝. 자, 여기 이제 황리단길이고.
밥을 먹을 겁니다. 음료수 엄청 달고나.
9% 남았어.
가지러 갈게요. 가면 돼.
저 이제 가서 12시가 될 때까지 기다리고, 우리는
기다립니다. 이름은 종국. 이름 종국.
스케린 정국!
학교 무슨 연습실에서 밤새 수줍은 노래 불렀네.
와. 와.
니네 가놀 때.
와.
난 고집도 재수 좋게 회사에 컨택.
와.
아 힘들다.
내 이름은 정국. 스킨 정국.
스케일은 종국.
따라라라따.
일단 장면장치를 연결하겠다. 아야 안에 개따뜻하다.
우와 역시.
따라라라라라.
우와.
야 여기 야 여기
그냥.
야 거실 거실 거실. 야야 방 따뜻한 거 봐.
따라라라따. 오, 야.
야 방 방 방.
고구마요?
렌즈도 다 뽑아버리고.
호박 고구마요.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야!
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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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10초, 10초.
50, 11, 9, 8, 7.
야, 10초 남았다. 8, 7,
야 소리 좀 안 돼, 소리
내가 이거 늦게
6, 5,
좀 안 돼.
내가 이거 늦게 눌렀는데?
4, 3, 2, 1.
아, 나 진짜 정확하다. 아 잠깐.
여러분, 우리 짠할까요?
기다려.
하나, 둘, 셋.
짠.
짠.
저 뒤에 수건. 야 그럼 한류나야 되는데.
진짜 많이 쳐먹는다.
나 엄마랑 먹을 때 이걸로 먹어서.
으, 아우.
올리지만 카스.
어우, 야, 맥주 맛. 어우.
술 브이로그.
엄마 보, 엄마가 보면, 어. 억장 터지겠다.
환장을. 나 어딘지 모르는데 멈춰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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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빠가 한 번에 마시지 말라 했어.
우리 몇 시간 만에 또 먹는 거지?
그 보니까 수원, 확통, 미적분.
그러면 다 확통하지 않겠나?
근데 그러니까 미적분이 one two로 안 나뉘고 미적분으로 생겼어.
아, 이걸 미적분 얼마나 어렵게 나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응, 수원,
그게 전체 범인 거야?
나 미적분 너무 싫어.
확통, 미적분 이렇게 과형이 이렇게 되더라고. 근데 음, 그러면 진짜 미적분 어렵게 나오면 아 미안해.
매화수.
웃긴 게 이 순간을 얘는 기억을 할 거란 말이지. 근데 조금 제어가 안 되는 거 그게 너무 웃길 거란 말이야 지금.
난 기억해. 나 제어 잘하고 있어.
아니 근데 맞아 이런
야, 이거, 야, 방금 이거 그거 안
아니 아니 근데 아니 아니
예.
그니까.
아 눈이 번진 것 같아.
야, 술이 뭔데? 왜 그렇게 되지? 왜 알코올, 알코올이, 야, 알코올이 들어가면 생각을 제대로 못 하는데 왜 사람들은 알코올을 계속 먹을까?
술이 문제야 문제.
이렇게 몸에 안 좋은 건데. 아까 이렇게 하고. 그니까, 금요일날 저녁은, 아, 금요일날 안 돼.
연애 사이 한번 되게 얘기해볼까?
네 금요일날 바쁘지 않을까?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
원샷 원 내가 원샷 한다고.
얘가 얘가 너무 안 먹어서
이런 게 있어?
간다.
이 박자가 이게 아니겠지.
진짜 이런 게 있어? 처음 듣는데.
언니 진짜 어지러워.
어지러지기 시작했어 진짜로. 제 거의 한 병 이만큼 남겼는데.
아, 내가 등반 한번 해. 이거 너무 흑역사.
야, 니 화장실에서 자면 뒤진다.
너는 어떻게 생각해? 너 원샷 다 했어? 어, 술, 잔이 비었네.
마지막 남아줘. 아, 야, 제 손에 손에다 부었어.
또 흘려.
니 진짜 취했다.
야, 솔직히
나는 이대로 집.
어, 제 피리 불어.
뚜루루루 빠빠. 모두 썼는데 떨어질 뻔했어.
뚱아 이거 치우고 뚱이만 물뚱이.
어. 내가 콜라 너 뜯지 말라고 했지.
미안해.
콜라 왜 또? 나 근데 진짜 더 마시면 기억이 끊길 것 같아.
마시고 원샷 해도 될 뻔했네. 야, 기아 끊길 때까지 가자. 1월 1일인데 뭐 어때?
안 돼. 야, 기억 끊기지 말자.
끝까지 가야지.
제가 어때?
얘들아, 하나 둘 셋 정신 차리자.
내 거 좋은 거 있어. 내 거. 나 아직 다 안 먹었으니까 빨리 앉아.
여기서 진짜 마무리 해야겠다.
네가 내 때까지 하자며.
진짜 마무리.
코가 막혀서 못 자겠어.
안녕.
부어줘?